와연 동국 태민한 이잔치에 나라들고 이시가 등극하니 포찜 등찜 세월 만나 태조대왕 등극전에 여진족과 싸워서 누시에 마저 벌판에 쓰러지시니 지나가던 등짐 장수 백토장군을 도와주니 등짐 보찜 채수 대통 승승 장고로다. 임시영감님은요 1년 하고도 12달 이덕임방을 잘 지켜 장사가 번창하니 등짐 보찜 세월 만나 인감잔치 영광이로다.
아이고 2박 3일 동안 아주 정신없이 돌아다니셔야지.
그 막걸리 많이 받아줘, 많이 찍어줘.
많이 받아줬는데 찍어줄라나 모르겠네요.
그러기나 말이요. 참나 우리. 자, 권전용기 집회할게요. 첫 번째 장성래 씨요.
아이고, 저 양반 처음 돌아왔네. 저 양반 참 많이 잘 돌아다니시기도 처음.
어째 열심히 돌아다니죠 우리. 그래, 아이 그렇지. 막걸리 많이 받아줘야 많이 찍어. 저기 10번째 장성래 씨요.
장님이 되셨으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한테 한턱을 크게 내고 가셔야지. 그냥 맨입으로 가신다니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 양반아, 접장님한테 얼굴 잘 보여. 나중에 쌀 한 틀이야 더 얻어먹어. 이 양반 어라저 이런 길먹어 이런 거 이거지.
아니, 나중은 나중이고 지금 일단 얼굴은 잘 보이고 얼굴 잘 좀 봐주세요. 네, 얼굴은 잘 보이고 그러나 얼굴 잘 보인다고 우리 먹을 게 생겨야지.
나중에 잘 봐줬다가
우리 같은 서민들 지금 배불러서 죽겠는데 그냥 가시면 되겠습니까? 이거 안 됩니다. 안 돼. 절대로 안 돼. 네.
뭐 막걸리도 뭐 선거나라고 뭐 노점중에다 팔고 뭐 나온 거 뭐.
너무 싶다 사겠다고 온장을 다 다녔네. 자, 소금 사려, 소금 사요. 굵은 소금도 있고 가는 소금도 있고 옹이도 있어요. 김치를 담아도 소금이요, 깍두기를 담아도 소금이요, 젓갈류를 담아도 소금 없이는 못 담습니다. 자, 이제 소금을 팔았으니 소금 장사 이제 올라가시고 식구 코로나라서 지친 몸들 이제 확 푸시고, 자, 이제 소금 장사 올라갑니다.
용돈 줘, 용돈도 안 줘. 그렇게 겪건만 그게 자식이야? 아이고 언니들은 좋겠다. 이렇게 관광도 오고 저 보부상촌에 오셔서 구경 가시니. 아이고 이거 안 사? 이거 손자 있으면 이거 갖다 주고 싶으면 가져가. 아, 왜 떨어지니 너는? 들어놓는 게 그렇게 크냐? 자랑 좀 하려겠더니. 내가 키도 찍어준 거 보부장 장사한다고 키가 찍었지, 애들 가르친다고 키가 찍었지. 근데 자식들이 효도를 안 하고 늙을수록 운동해야 하고 걸어다니고 장사해야 한다요. 이런 불효 막심한 녀석이 어딨어. 아이고 여기서 팔긴 다 틀렸네. 어디를 가면은 거절을 주나, 어디를 가면은 거절을 주나. 싸게 팔 테니까 저쪽 구태기로 오셔. 사고 싶은 사람은 저쪽 구태기로 싸게 팔아요.
없어 단박이 시를 가지고 왔어. 여기저기 가여 듯한 박이 시를 솔솔 부려 낮에면은 햇볕을 받고 밤이 되면 잔이슬 맞아 무성하게 잘 자란 후에 속에나 성잎을 다 제쳐놓고 속에 석대를 베어다가 천둥 바로 백담불.
이 아주 좋은 약을 가지고 왔어요. 만병통치약. 그러니까 꼭 필요하신 분 사시기 바랍니다. 자, 어머니 아버지 앞으로 바짝바짝 땡겨 앉으시고, 자, 지금으로부터 100여 년 전에 애산 오리동에 맹장명의 사람이 고약을 가서 파는데, 아이, 이 약을 팔으려면 사람을 모아야지 사람을 뭐 제가 넣는 거라. 죽방을 도리해서 사람을 모으는데, 자, 만병통치 가세요. 만병통치약. 죽방울이여 죽방울, 죽방울이여 죽방울, 하늘에 나르면 죽방울이여 땅에 떨어지면 땅방울이라. 내 님의 팔자가 죽방울이라. 땅에 떠서는 못 사느리라. 아, 이렇게 해서 사람을 많이 모여놓고 약을 팔기 시작하는데, 엠병 땡병 가슴앓이 속병 물 한 컵만 먹어도 긁극거리고 명지 끝에서 올라가지고 내려가지도 않고 고생하시는 분, 밥 먹고 취했다 고기 먹고 취했다 하시면 걱정 하나도 것 없어. 자, 요거 한 번만 갖다 먹어봐. 막힌 하수가 구멍 뚫려 뻥 뚫려. 자, 논밭에 가서 삽질이라도 한번 났지만 다리가 아프다 허리가 쑤신다 팔이 아프다 하시는 분은, 자, 요거 갖다 한번 아픈 부위에다 살살 발라주겠으면은 너 언제 그냥 싹 나서버려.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돼요. 자, 아이들이 엎어지고 잡쳐지고 머리가 터져서 피가 줄줄 나는데, 얼굴에는 면장, 목에는 후발조, 등에는 등창, 겨드랑이 안개종, 배꼽 밑에 불알장, 사타구니 숙해종, 똥구렁이 치질, 발구렁 무좀 가렵고 근지럽고 사람 환장하느니도 요거 한 번만 갖다 발라봐. 금방 안에 싹 나서버려. 자, 이렇게 좋은 약 있을 때 여러분들 사가시기 바랍니다. 자, 약 사실 분들 빨리빨리 나오세요. 시간 없어요. 자, 약달 필요하신 분 빨리빨리 얼른 얼른 오세요. 아이, 이 엄마는 또 어디 아파서 나오셨어? 아이, 진작에 그러면 요거 한번 갖다 먹어봐. 자, 아이고 금방 나서 내까지 그거 뭐 내까지 갈 것도 없어. 아이고, 여긴 또 어디가 아파서 나오셨어? 아, 요거 야, 요거 갖다가 먹어봐. 자, 금방 싹 나.